일어났어요? 그러게요. 어, 걱정하지 마세요, 대리님. 아무 짓도 안 했어요. 기억 안 나세요? 아, 어제 회식 끝나고 대리님이 저한테 같이 한잔하자고 하셔가지고 둘이 먹다가 대리님이 잠드셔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업고 일단 모텔로 왔거든요. 어, 진짜 오해하지 마세요, 대리님. 저 수차례 집이 어디냐고 여쭤봤는데 잠드신 건지 말이 없으셔가지고. 진짜예요. 그 옷도 입고 계시잖아요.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. 네? 여자로서 매력이 없냐고요? 아, 그게 무슨 소리세요? 대리님이 얼마나 이쁘신데. 몸매도 좋으시고 얼굴도 이쁘시고. 근데 왜 안 건드렸냐고요? 어, 전 이제 막 들어온 신입이고 대리님은 제 상사시고 그래서 잘못 건드렸다가 회사 잘릴까봐. 저 마음 같아서는 대리님 진짜 아, 아니 워낙 이쁘시고 몸매도 좋으시고. 죄송합니다. 못 들은 걸로 해주세요. 아무튼 대리님 여자로서 매력 없는 거 아니라고요. 일어나셨으니까 저 이만 가보. 대리님? 갑자기 왜?